부장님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어디 갔어? 어디요? 소를 제소하고자 이곳을 찾았습니다. 법정 진술을 한 김봉현 씨에 대해서는 위증 및 명예훼손으로 이곳 남부지검에 소를 제소하고요. 이 김봉현 씨의 위증과 명예훼손적 발언, 진술과 조선일보의 악의적인 가짜뉴스로 인해서 저는 명예에 심대한 훼손을 당했고, 국민들은 혼란스러워하고 있고, 야당은 이걸 정치 공세로 어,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이걸 바로 잡겠습니다. 가다 보면 김봉현 씨가 하는 말이 어디로부터 유래했는지, 예를 들면 어, 면담 과정에 에, 면, 이강세의 면담 과정에 제가 김상조 실장에게 전화를 했다는 둥, 이런 것은 누구에 의해서 지금 김봉현 씨가 발언한지를 확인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그걸 선차적으로 확인한 이후에 이강세 씨에 대해서는 법적 대응을 하겠다는 것이 제 입장입니다.
앞서 그 보도들도 그렇고 에스엔에스 올리신 바에 따르면 그 만난 적은 있지만 이강세 씨를 다만 돈을 받은 적은 없다 이 말씀이신가요? 맞나요?
청와대라는 곳에 조금만 들여다보면 청와대에서 한두 푼도 아닌 오천만 원을 받는다. 이것은 국민들이 아마 자세히 생각해 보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청와대는 그렇게 생겨있지 않습니다. 당연히 뭐 금품 일 원 한 장 받은 적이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밝힙니다.
혹시 검찰에서 조사 관련 출석 요청서 받으신 적 있나요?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청와대 정무수석으로 재직 중에 때도 없었고, 제가 지금 청와대를 그만두고 나온 지 두 달이 오늘 두 달 육십 일째 되는데 전혀 조사된 바가 없습니다. 제가 생각컨대 변호사법 위반이었고, 만약 이걸 확인이 일 퍼센트라도 돈이 저에게 건너질 가능성이 있었다고 한다면 아마 이강세 씨는 지금 변호사법 위반이 아니라 뇌물죄로 조사를 받고 기소됐지 않았을까, 이렇게 어, 생각을 해봅니다. 검찰 조사와 관련된 어떤 어, 연락도 있지 않습니다.
이강세 씨 만나셨던 거는 맞나요? 그렇다면
작년 칠월 이십팔일 이강세 전 사장은 제가 국회의원 시절에 광주 엠비씨 사장이었기 때문에 광주 엠비씨 사장이면 정치인으로서 누구나 알게 됩니다. 그때 만난 이후에 이, 삼 년 이후 만에 연락이 왔어요. 문자가 왔어요. 그래서 좋다 그러면 토요일 날 연락이 와서 일요일 날 청와대로 들어오면 만나겠다 해서 들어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만났습니다.
그때 혹시 함께 계셨던 분들도 계셨나요?
저희 당시에 저의 행정관이 아마 배석했을 거라고 보는데 그건 뭐 정확하지 않습니다. 모처럼 연락이 와서 반갑기도 하고 그래서 만나게 됐습니다. 모처럼 만나다 보니까 그동안에 뭐하고 살았는지 어떻게 살았는지를 묻기도 하고 정무수석이 얼마나 어떤 일을 한지 서로 공감도 하고 그러는 과정에 본인이 하는 일에 대해서 설명하고 한국 경제로부터 모함을 받고 있다. 자기 회사와 뭐 라임이라고 나중에 보니까 라임이었는데 라임과 자기 회사가 모함을 받고 있어서 지금 투자가 잘 되고 있지 않다. 그러니 도와달라. 그래서 내가 정무위원회 사 년을 한 사람이다. 금감원 금융위를 내가 아는 사람이다. 그러니 그런 일은 빨리 금융감독기구에, 그러니까 금감원도 아니고 금융위원회도 아니고 금융감독기관에 검사를 받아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감사가 아니라 검사를 받아서 빨리 털어라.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다 라고 조언을 한 것으로 그날 만남의 전부입니다.
이번에 조선일보만 고소하실 예정인가요?
조선일보가 제가 아들이 군대에서 제대를 한 관계로 아들을 데리러 갔던 거였고 제가 밖에 있었습니다. 제가 다섯 시 삼십육 분이든가 사십육 분이든가 처음으로 그 기사를 인터넷 기사를 봤습니다. 그 조선일보에는 어, 사십육 분인가요? 조선일보에는 김봉현 따옴표 강기정 오천만 원 뭐 받았다, 줬다, 건넜다 이런 표현 나 정확 여러 가지입니다. 이 표현이 정확히 있어서 따옴표 속에 있는 그 진술을 조선일보 아니고는 법정 진술에서도 김봉현 씨도 그렇게 진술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걸 따옴표 속에 넣어서 인용했던 것이 첫 보도입니다. 지금 아직 충분히 첫 보도를 사례를 찾지를 못해서 조선일보는 캡처된 첫 사례 사십육 분이던가 첫 보도가 있어서 조선일보를 조선일보와 세 명의 기자를 어, 오늘 어, 법원에 어, 민사를 제소하고요. 나머지 언론과 발언한 것을 찾아서 추가로 하겠습니다. 당연히 합니다.
그 이강세 씨랑 만난 뒤에 이후에 뭐 검사를 받아라라고 하셨다 했는데 그 이후에 뭐 거- 금감원에 연락을 해서 검사가 필요하다고 했다거나 다른 부처로 연락을 하신 것은 없으신가요?
어, 김봉현 씨의 법정 진술에 따르면 제가 어, 큰 소리로 어, 김상조 실장에게 화를 내면서 전화를 했다는 이런 거짓 증언이 있습니다. 그건 당연히 거짓 증언이고요. 청와대는 그렇게 일을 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거짓 증언이고, 그것뿐만 아니라 어떠한 어떤 그 뭐 뭐랍니까 지금 뭐 그것, 그러니까 청와대 내부나 금감원이나 금융감독기구나 어디 또 다른 어떤 누구에게도 제가 이강세 씨의 도움 요청을 전달하거나 또는 그걸 해소하기 위해서 어떤 전 정무입니다. 첫째, 오천만 원을 이강세 씨에게 줬다는 거고, 이강세 씨는 저에게 전달한 바가 없다고 말함에도 불구하고 반복적으로 이걸 강기정에게 줬다라고 반복적으로 확인해 보면 알 수 있는 내용을 어, 반복적으로 하고 있는 점, 첫째. 두 번째, 이강세 씨가 인사하고 왔다는 것을 오천만 원으로 전달했다라고 확실하게 확증해서 거짓 증언을 하는 점. 세 번째로는 또 뭐 있습니다. 그걸 보십시오. 그걸 뭐 제가 이렇게 우리 변호사하고 의논해서 쓴 글이기 때문에 제가 다 일일이 원, 투, 쓰리를 외우지 못합니다만은, 결국 이거 지금 작년 잘 아세요. 라임 사건이 오래된 사건입니다. 검찰이 청와대 정무수석이 관련되어 있는데 이걸 봐주겠습니까? 서술 십팔 안 때도 청와대 관련자 있으면 다 잡아놓으려고 하는 것이 검찰의 속성이고 기본 자세일 건데, 저를 얼마나 수사를 했으면 수사를 했겠습니까? 저뿐만 아니라 관련된 모든 것을. 그러면 그동안 시간이 흘려서 강기정이 아니다라는 것을 확인할 만큼도 했을 법도 하는데, 법정 증언을 그렇게 반복적으로 위증을 하고 거짓 증언을 하고 명예훼손적 발언을 한 거에 대한 고소, 고소다. 이렇게.